안녕하세요. 쿠루쿠루입니다. 저번에 팀 기본편을 했는데 팀 기본편 때 못한 게 있었어요. 바로 들어왔을 때 스크립트로 팀 구분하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그걸 에러 찾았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해보겠습니다. 저번에 어떻게 했었냐면, 이게 저번에 했던 게 어떻게 했었냐면 여기 플레이어의 팀 칼라를 바꿨거든요. 근데 이미 그때는 플레이어가 spawn된 후라서 팀 칼라를 바꿔봤자 아무 변화가 없는 거죠. 그냥 팀 칼라만 바뀐 거예요. 더군다나 팀도 안 바뀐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 다시 생각해서 이게 팀 칼라 말고 팀을 바꾸는 걸로 스크립트를 다시 짰습니다. 자, 이렇게 얘기하면서 짜놨습니다. 이제 이거를 팀 칼라를 바꿔야 하니까, 아니 팀 칼라가 아니라 이제 이건 팀을 자체를 그냥 바꿔버릴 거예요. 그래서 플레이어 다 저번에 팀 칼라라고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여기에다가 팀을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game.teams 이 폴더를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경찰 넣으면은, 경찰 대놓고 넣으면 로블록스 한국어 인식 안 돼서 이렇게 빨간 줄 벌써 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면 경찰 있거든요. 이거 클릭하면 안 돼요. 막 이런 식으로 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뭘 넣어줄 거냐면 콜론 찍어주고 여기에 find first child를 넣어줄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따옴표 집어넣고 경찰 이렇게 팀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as, 여기 as 한 다음에 여기는 player dot team 여기는 game dot teams 에서 find first child 여기 똑같이 해가지고 여기도 큰 따옴표 찍고 도둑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하면은 벌써 제 닉네임이 경찰 쪽이니까 경찰로 spawn이 되고 저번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바뀌는 건 그대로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쿠루쿠루였습니다.